최근 미국이 한국과 일본, 유럽연합과의 무역 협상을 새로운 글로벌 무역 질서의 서막이라 규정하며 기존의 세계무역기구 체제가 종말을 맞았다고 선언했습니다. 제이미슨 그리어 미 무역대표부 대표는 뉴욕타임스 기고문을 통해 각국의 고율 관세를 부과하고 대미 투자를 끌어내는 트럼프 라운드가 더블유티오 중심의 다자무역 체제를 대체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지난 천구백구십오 년 더블유티오 출범 이후 삼십 년간 이어진 글로벌 무역 질서가 완전히 재편될 것임을 시사하는 충격 선언으로 평가됩니다. 그리어 대표는 한국과 일본, 이유와의 무역 합의를 턴베리 체제로 명명하며 공정하고 균형적이며 구체적인 국익에 부합하는 역사적 합의라고 자평했습니다. 그는 기고문에서 더블유티오 중심의 신자유주의 무역 질서로 인해 미국은 산업과 일자리를 잃었고 그 가장 큰 수혜자는 중국이었다고 비판하며 고관세를 통한 제조업 보호와 미국 내 투자 유치가 새로운 해법임을 강조했습니다. 또 합의 불이행 시에는 더 높은 관세율을 신속히 재부과하겠다며 기존 더블유티오의 지루한 분쟁 해결 절차와는 확연히 다른 방식을 예고했습니다. 고관세 정책이 미국 경제에 부담이 될 거라는 전문가들의 우려에 대해서 그리어 대표는 관세를 더 폭넓게 부과하고 있음에도 인플레이션은 여전히 억제되고 있다고 반박했습니다. 실제로 유월 소비자 물가지수 상승률은 이 점 칠 퍼센트로 지난해 삼월에 비해 낮아진 상태입니다. 지금까지 젬스톤티비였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